매일 하는 세탁, 쭈그려 앉아야 하고 허리 숙이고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지 않나요? 단 한 번의 구매로 평생 쓰는 세탁기 선반이 있다고? 키 높이로 올려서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편한 세탁이 가능해집니다. 보너스로 넓은 수납 공간도 생기네요. 어수선한 세탁용품, 세제, 빨래 등 수납 공간이 많지 않은 비좁은 세탁실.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할 세탁실 필수 아이템. 이렇게 바뀌었어요. 1500리터의 넓은 수납 공간 확보. 비좁은 세탁실의 깔끔 정리. 나를 위한 선물. 수납 걱정 없는 깨끗한 세탁실에서 행복을 되찾으세요. 특별 이벤트로 DEKIRI 설치팀에서 무상 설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사용 중 이사를 해야 한다면 그것도 무상 서비스. 한번 쓰고 버리는 제품이 아닙니다. 환경이 바뀌어도 내 공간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해서 평생 사용할 수 있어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 물을 뿌려도 녹슬지 않는 알루미늄 프레임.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철제 선반과는 디테일이 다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데키리와 함께 행복한 리빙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모던한 리빙 인테리어의 고급스러움. 한 번 구매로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내가 만들지만 우리 제품 진짜 좋아 이런 거는.
정리만을 위한 선반은 많지만 내 공간에 완벽하게 맞출 수 있는 제품은 데키리가 유일합니다.